<clears throat> 자, 수열의 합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음, 좋아. 이거 설명했어야 됐어. 자, 아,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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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가 스무 개 달려있다 라고 한다면 요거 합 뭐 저렇게 표현해 봐라 이거야. 오케이? 음. 사십칠 번인데 이 문제를 풀려면 먼저 이걸 알아야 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뭐였더라? 구. 구. 구, 구. 구, 구, 구. 구가 반복되고 있는 수열의 합. 구, 구, n개 있는 수열의 합을 먼저 좀 살펴봐야겠어. 자, 저렇게 더하기 더하기 점점점 돼 있으면 쟤를 시그마 이용해서 표현해보자 라는 게 핵심이었잖아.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와우! 천재인데. 얘는 십 빼기 일, 얘는 백 빼기 일, 얘는 천 빼기 일, 이런 거. 어? 이거 시그마 이용해서 표현해보면 시그마, 어? 어차피 뒤에 달려있는 마이너스 일은 다 똑같고 앞에 있는 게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되고 있어. 시그마 이용해서 표현해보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십의 k제곱 마이너스 일 할 수 있겠나? 십의 일 제곱 빼기 일, 십의 이 제곱 빼기 일, 십의 삼 제곱 빼기 일. 됐어? 그럼 얘는 시그마의 성질 더하기 빼기는 따로 따로 할 수 있다며. 다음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십 빼기 일 분의 첫 번째 항 k에 일 대입하면 십, 십의 항의 개수 n개 마이너스 일 빼기 상수니까 그냥 일 곱하기 n, n. 이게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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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런 놈들의 합이야. 아, 도대체 그럼 저 구랑 오랑 무슨 상관인데요? 얘를 보면 그쵸?
구분의 오.
구분의 오 곱하기 구, 구분의 오 곱하기 구십구, 구분의 오 곱하기 구백구십구 이런 놈이랑 똑같다라는 게 보여. 이해되니? 그럼 얘는 아하, 구분의 오로 묶어주면 구 더하기 구십구 더하기 구백구십구 더하기 이런 수열의 합이 얘랑 같은 놈이겠네? 라는 생각이 들잖아. 그지?
여기 이미 구의 거듭제곱의 합 빼기 일은 우리가 구의 거듭제곱인다. 어쨌든 구, 구가 반복되고 있는 숫자의 합 여기 구해놨잖아, 그지? 여기다 뭐만 곱하면 돼? 구분의 오만 곱하면 되겠네, 그지? 아하. 이십 개라고 했으니까 n에다가 이십 대입하고, 어? 계산할 수 있겠죠? 어? 사십칠 번 됐어. 오십칠 번. 오십육 번을 했으면, 자, 어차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는 뭐랑 똑같은 놈? 에스엔이랑 똑같은 놈. 그럼 거기 있는 지금 에스엔이 뭐라고 주어졌니? 에스엔이 n 플러스 일분의 n으로 주어졌어. 그럼 너 일반항 에이엔 구할 수 있어? 구할 수 있어. 어떻게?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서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n분의 n 마이너스 일 되겠네. 둘을 빼보자. 빼보았더니 에이엔은 통분해서 계산 n, n 플러스 일 분의 찡찡 n제곱 빼기 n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라? 이거네? 에이엔이 n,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네? 맞아? 어. 따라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분의 일, 그럼 k 그냥 k 플러스 일 요거 계산하는 뜻이잖아. 이해됐어? 자, 다음 오십구 번. 오십구 번. 누구? 어. 야, 평균은 어떻게 구하더라, 니? 니 중간고사 봤을 때 어, 전과목 점수 평균 어떻게 냈어? 다 더해가지고 그 개수만큼 나눠줬잖아, 그지? 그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엔의 평균이 n 플러스 일이라는 건 뭐야? 에이원에다가 에이투에다가 에이쓰리에다가 에이엔까지 다 더하고 난 다음에 그 개수만큼 나눠준 게 뭐다? n 플러스 일이다 이런 의미 아니야? 야, 일 번부터 n번째까지 하면 뭐라고? 에스엔. 그럼 에스엔이 n, n 플러스 일로 주어진 거지? 이거 이용해서 에이엔 구할 수 있겠네? 그럼 하시면 되겠지, 그지? 다음 샤샤샤샤샤 육십이 번. 육십이 번을 보았더니 시그마가 겁나게 많아. 아, 이거 계산이 짜증날 뿐. 인내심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돼. 누구? 오케이. 인내심이 부족한 거 아니야? 자, 으, 나 같아도 건드리기 싫게 생겼어. <laughs> 하지만 차근차근 해보자잉. 시그마 씨, M은 일부터 사까지 뭐 대괄호 진짜 오랜만에 보죠. 시그마 L은 일부터 M까지 중괄호 시그마 K는 일부터 L까지. 자, 여기 뭐 이, 이 케이 마이너스 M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데 이 케이 마이너스 M 플러스 일 찐 이렇게 있는데 뽀로롱 띠리링. 자, 어디서부터 해야 돼? 당연히 안에서부터 해야지, 그지? 자, 구분 지어야 될 건 뭐야? 변수가 뭐냐? 변수는 K다. 그럼 일이나 M이나 동급이야. 상수라고 한마디로. 그럼 이거 안에 거부터 정리하면 얘는 이 곱하기 이분의 L, L 플러스 일 플러스, 어, 플러스 바꿨어? 어. 그냥 L배 일 마이너스 M 그놈을 시그마 L 일부터 M까지 할 거야. 그럼 L 변수고 M은 상수지, 그지? 띵띵 사라지면 L제곱 L제곱 플러스 L 이 마이너스 M 뭐 이렇게 되겠다, 그지? 어? M과 숫자는 동급이야 지금, 그지? 시그마 공식에 따라서 육분의 M, M 플러스 일, 이 엠 플러스 일 더하기 이 빼기 M은 그냥 상수배 이분의 M, M 플러스 일 뭐 이런 거지, 그지? 그거를 시그마 한 번 더, 시그마 M은 일부터 사까지 계산해라 이거야. 어? 응. 아, 마사카 할 수 있지? <laughs> 삼 차식, 이 차식, 일 차식 나오는데 어쨌든 시그마 공식 쓰면 할 수 있어 없어? 계산 해줘? 아 제발. 나 못해 이거. 나 못해. 칠판 다 넘어가요. 할 수 있잖아, 그지? 전개해가지고 그냥 따로따로 다 하시는 거야, 알겠어? 아니면 이거 네 개밖에 안 되니까 그냥 M에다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해서 그냥 네 개 더해. <laughs> 그게 낫겠어, 그지? 오케이? 응. 저걸 계산 공식으로 하는 건 나에게 시키면 그거는 좀 학대야. 나를 학대하는 거. 쌤 학대. <laughs> 어? 자, 육십이 번, 육십오 번. 육십오 번은 무엇이냐? 띠리띠띠띵띵 띵. 누구야? 오케이. 자, 거기 더하기 더하기 점점점 있네. 내가 뭐라고 할 것 같아? 시그마 이용해서 표현해봐. 맞아, 그거야. 어? 시그마 이용해서 표현해보자고. 시그마 N은 어? N은 no. K는 일부터 N까지. 어차피 N은 고정돼 있고 n분의 n 플러스 이의 제곱, n분의 n 플러스 사의 제곱, n분의 n 플러스 육의 제곱 이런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n 고정 플러스 변하는 놈 k 이용해서 표현해보자. 이, 사, 육, 팔이니까 이 케이겠죠, 이 케이. 전체 제곱. 마찬가지로 n은 상수 취급, k만 변수. 음, 일 마이너스 n분의 이 케이의 전체 제곱. 자, 이렇게 제곱되어 있는 거 시그마 안에서 하면 돼? 안 돼. 다 이거 분배해서 해야 돼, 그지? 전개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전개하면 일 마이너스 n분의 사 케이 플러스 n 제곱분의 사 케이 제곱. 이제 더하기 빼기 따로따로 가능하니까 시그마 공식 써서 하면 되겠죠, 그죠? 이해됐나? 음, 할 수 있어야 돼, 이건. 자, 계산해 보시오. 육십오 번, 육십팔 번. 누구야 이건? 혼나야지. 육십팔 번. 누구? 자, 몇 가지 얘기를 하면서 같이 해보자. 음, 안 혼낼 거야. 육십팔 번 누구? 왜 없어? 육십팔 번. 어? 잘못 썼나? 재원이 너 아니야? 어? 어. 이씨! 뒤질라고, 이씨. 넉넉히 마, 이씨. 야, 에스엔이 주어지면 너 뭐 구할 수 있어? 에이엔, 에이엔 뭐 나와? 사엔 플러스 일 나오지? 그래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엔이 사엔 플러스 일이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사엔 플러스 오잖아, 그지? 어? 그럼 그 다섯 개 더하는 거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어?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 분의 일 이러고 하는 거지, 그지? 할 수 있어 없어? 계산 있어. 계산하면 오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사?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이십오분의 사, 일? 음. 첫 번째 끝에 거 두 개만 나올 거야. 육십구 번.
우진. 응? 합성함수 할 줄 몰라?
알아요.
알아요. 그럼 거기 n 대신에 이엔 플러스 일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엔, 이엔 플러스 이지. 그러면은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일까지 이엔, 이엔 플러스 이, 그럼 이에 n 플러스 일 분의 팔. 요거 아니야? D 칠십 번. 누구? 어, 오진이. 자, 일의 제곱분의 제곱, 이 제곱, 십의 제곱분의 이십일. 합구하자. 그럼 이거 n번째 항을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 아니면 k번째 놈이든가. k번째 뭐가 k번째? k번째. 어? 현지야, k번째는 뭘까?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k제곱까지 합이지, 그지? 그럼 시그마 k제곱이네? 그럼 뭐야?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케이 플러스 일. 뭔 말인지 알아? 분모가 지금 합으로 돼 있잖아. 시그마 공식 써서 할 수 있잖아. 자연수 제곱의 합. 분자는 뭐야? 첫 번째 건 삼, 두 번째 거 오, 세 번째 거 칠. 첫 번째 항이 삼이면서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이케이 플러스 일이겠네. 이해됨? 약분돼 사라지고 나면 이것도 뭐야? 부분분수지, 그지? 뭐? K번째 있는 에이케이가 약분해서 정리하면 K, K 플러스 일 분의 육 이거라고. 운동! 자. 그럼 저거 시그마 C만 계산할 수 있니 없니? 부분분수로? 할 수 있어요. 그죠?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보세요. 칠십 번 했으면 다음 칠십오, 육, 구.
칠십오 번. 누구심 누구심 심심심심심. 잘린 선분의 길이 뭐야 이거? 씨, 겁나 누가 누가 이거 씨. 누가? 그림 나오면 그냥 싫어서 안 푼 거잖아 이건. 씨. 어? 잘 모르겠으면 뭐 하라고 했어? 나열해보라고 했잖아. 나열. 일, 이, 삼. 그럼 요 선분의 길이라는 건 어떻게 구해? 얘가 y는 루트 k 플러스 일이고, 어? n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y는 루트 x잖아. 이 선분의 길이가 뭐냐고 도대체. 첫 번째 거 엘 원 일 대입해 빼면 되는 거 아니야? y값? 루트 이 빼기 루트 일이지. 엘 투 여기다 이 대입한 거 빼는 거 아니야? 엘 투의 길이. 씨, 보여 안 보여? 어? 안 보여? 보이지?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상쇄꼴이잖아, 그지? 어? 할 수 있냐고. 오케이? 자, 칠십육 번. 자, 아, 이거는 할만하지. 질문, 이런 거 질문 할만하지. 누구 질문? 어, 자신 있게 손들었어요. <laughs> 자, 이것도 종종 보이는 문제야. 시험 문제에서 좀 까다로운 계산 요구하는, 까다롭, 까다롭지 않아. 어쨌든 좀 생각이 필요한 문제예요. 자, 일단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주어졌다. 이게 뭐야? 에스엔이지? 에스엔 주어져 있으면 너 에이엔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라면 어떻게 되니?
A
n 나오죠, n. 에이엔은 그냥 n이지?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뺐더니 에이엔이 n 나와. 어? 어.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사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에이엔이 n이니까 그냥 k 플러스 이 루트 k 플러스 k 루트 k 플러스 이 분의 이를 계산하라 이 얘기야. 맞니? 봐봐, 이거 막 루트 있고 없고 그러단 말이야, 그지? 유리화 시켜야 되는데 어떤 두 식의 관계를 보면 루트 갱, 루트 갱.
똑같은 놈들 루트 하나는 루트 없지, 그지? 그럼 이거 쪼개보자, 루트로. K는 일부터 십사에 똑같이 루트 K, 루트 K 플러스 이의 제곱인 거잖아, 그지? 루트 K 플러스 이 곱하기 루트 K로 묶어주면 분모 어떻게 돼? 루트 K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K 분의 이인 거 아니냐고. 전개하면 똑같아질 거 아니야. 이해돼요? 우진? 이해됐어? 근데 어차피 이거 유리화시키면 분, 분모에 이거 응? 켤레 무리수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띵 유리화시켰더니 이분의 루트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K. 이는 약분. 좀 보기 어려우니까 다시 써드리면 루트 K는 응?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사까지 분모에 아직 남아있는 거 루트 K 플러스 이 곱하기 루트 K 루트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K. 어때? 뿅뿅. 뭐야, 아무도 안 봤어. 뿅뿅 뿅뿅뿅. 야, <laughs> 뭐야 이거. 이렇게 두 개를 쪼개는 거잖아. 응? 하트. 응? 뿅뿅뿅뿅. 똑같은 게 있으니까 두 개로 쪼개 생각해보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사까지 루트 K분의 일 빼기 루트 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계산까지 만들었어. 자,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인 놈을 합하라고 했으니까 앞뒤로 지워지는 상쇄꼴이라고 생각이 돼. 나열해봐, 잘 모르겠으면. 나열. 일 대입하면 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더하기 이 대입했더니 루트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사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빼기 루트 오분의 일. 힘들어 못 쓰겠어. 뚜루락. 관찰. 뭔 생각해 지금? 관찰해. 일, 이, 삼, 사, 삼. 루트 삼분의 일은 지워져. 루트 사분의 일도 지워질 것 같아. 하지만 이 두 놈 안 지워지지, 그지? 그 맨 뒤에도 몇 개 남아? 두 개 남아야겠지, 그지? 그래서 결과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빼기 맨 뒤에 십사 대입하면 십육분의 일, 루트 십육분의 일 되겠지, 그지? 그럼 그 앞에 있는 거 루트 십오분의 일 한 개랑 루트 십육분의 일 한 개. 이렇게 계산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 됐어? 자, 몇 번이었어? 칠십육 번이었고.
칠십육, 칠십구 마지막 문제인가요? 칠십구 번. 우리는 친구. 쌤 친구 년생. <laughs> 진짜 먼 옛날 같죠? 칠십구 년도 그러면 와, 이렇게 역사에만 나오는 핸들이라는 내 태어났을 때. 자, 누구? 음. 자, 기본적으로 이 문제 볼 때 어떻게 해야? 마지막 문제니까 한번 좀 천천히 얘기해보자. 자, 기본적으로 이 문제를 딱 봤어. 뭘 생각해야 될까? 에스엔이 주지? 일 번부터 n번째까지 합이니까 에스엔이라고. 에스엔이 n에 관한 식으로 주어졌네? 그럼 난 뭘 구할 수 있지? 에이엔 구할 수 있다라는 생각해야겠네. 빼가지고, 그지? 그런 다음에 에이이케이는 n 대신에 이케이 대입한 거 그냥 시그마에 쏭 씌우면 되는 거야, 그지? 계획 잡혔어. 실행하면 되는 거야. 칠십구 번. 아, 시그마 에스엔이 로그 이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에 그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로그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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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 나와? 에이엔는 나누기로 들어 어라? 약분되고 약 n분의 아마 로그는 있어야죠. 로그 n분의 n 플러스 이겠다. 여기다가 n 대신에 뭐 넣으라고? 이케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이케이 이케이 분의 이케이 플러스 이. 아하, 그럼 이가 약분돼 사라지네요. 시, 로그, 로그 됐어, 로그. 로그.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로그 k 분의 k 플러스 일 뭐 이런 거네. 공식 쓰는 거 아니지, 그지? 쭉 나열해 보는 거지, 그지? 는 일 대입했더니 로그 일분의 이, 로그 이분의 삼, 로그 이십분의 이십일까지. 근데 밑이 같은 경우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 로그 일분의 이, 이분의 삼, 삼분의 사, 이십분의 이십일, 숭숭숭숭숭 로그 이십일 때레때레때레때레 에러. 오케이?